피고인들의 도로교통법 위반 공동위험행위 여부가 문제된 사건입니다. 공동의사가 문제된 사건입니다. 자, 보시죠. 도교법 46조 1항은 자동차 등의 운전자는 도로에서 2명 이상이 공동으로 2대 이상의 자동차 등을 정당한 사유 없이 앞뒤로 또는 좌우로 줄지어 통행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끼치거나 교통상의 위험을 발생하게 하여서는 아니 된다라고 규정하고 있고, 이를 위반한 사람을 처벌하고 있다. 여기서 얘기하는 공동위험행위란 이미 2인 이상인 자동차 등의 운전자가 공동으로 2대 이상의 자동차 등을 정당한 사유 없이 앞뒤로 또는 좌우로 줄지어 통행하면서 신호위반, 통행구분 위반, 속도 제한 위반, 안전거리 확보 위반, 급제동, 급발진, 앞지르기 금지 위반, 안전운전 의무 위반 등의 행위를 하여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주거나 교통상의 위험을 발생하게 하는 것으로 단독으로 한 경우와 비교해 그 위험의 정도가 가중될 수 있기 때문에 금지하는 것이다. 그런데 공동위험행위니까 여기서는 2명 이상이 공동으로 범행에 가담하는 것이 구성요건의 내용을 이루고 있다. 그러면 주관적 요소인 고의의 내용으로서 공동의사가 필요한데 이 공동의사란 무엇이냐? 이 공동의사는 반드시 위반행위에 관계된 운전자 전부 사이에 의사의 연락이 필요한 것은 아니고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끼치거나 교통상의 위험을 발생하게 하는 것과 같은 사태의 발생을 예견하고 그 행위에 가담할 의사로 족하다. 또한 공동의사는 사전 공모뿐 아니라 현장에서의 공모에 의한 것도 포함된다. 자, 이 정도가 좀 봐둘 만한 문구인 거죠. 도교법 위반 공동위험행위에서 주관적 요소인 공동의사는 전부 사이의 의사 연락이 필요한 건 아니다. 다른 사람에게 위해를 끼치거나 위험을 발생하게 하는 것과 같은 사태 발생을 예견하고 그 행위에 가담할 의사로 족하고 사전 공모뿐 아니라 현장 공모도 가능하다. 그리고 범죄 구성 요건인 주관적 요소는 공동의사를 부인하면 그 자체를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는 없으니 간접사실, 정황사실을 증명하는 방법으로 증명할 수밖에 없다. 주관적 요소인 고의는 간접사실, 정황사실로도 증명할 수 있죠. 그래서 이 사건의 사실관계는 피고인 A가 평소 잘 알고 지내던 공범 B와 이 사건 범행 당일 만나 함께 목적지로 가기로 약속한 후 서로 전화통화를 주고받으며 각자 자동차를 운전하여 고속도로를 주행하면서 여러 구간에서 앞뒤로 또는 좌우로 줄지어 제한속도를 현저히 초과하여 주행한 사안에서 피고인 A와 피고인 공범 B의 관계, 공통된 출발지와 목적지, 주행 경로, 주행 속도, 주행 방법, 당시 도로 상황 등에 비추어 피고인 A에게 공동위험행위에 관한 공동의사가 있었다고 봄이 상당하다는 이유로 도교법 위반 공동위험행위 유죄이다 라고 판단한 사건입니다. 무죄로 판단한 원심을 파기환송했다. 자, 이 정도로 간단히 정리를 해 두시죠. 자, 마치겠습니다.